꽃이 피니
분명코 봄이로구나.
분명코 봄이로구나.
봄은 찾아왔건만은
봄은 찾아왔건만은
세상사
세상사
쓸쓸하더라.
쓸쓸하더라.
나도 어제
나도 어제
청춘이 일러니
청춘이 일러니
청춘이 일러니 하지 말고 청춘이 일러니 시작.
네. 청춘이 일러니
오날 백발
오날 백발
한심하구나.
한심하구나.
내 청춘도
내 청춘도
날 버리고
날 버리고
속절없이
속절없이
가버렸으니
가버렸으니
왔다 갈 줄
왔다 갈 줄
아는 봄을
아는 봄을
반겨헌들
반겨헌들
쓸데있나.
쓸데있나.
봄아 왔다가
봄아 왔다가
가려거든 가거라.
가려거든 가거라.
네가 가도
네가 가도
여름이 되면
여름이 되면
녹음 방초
녹음 방초
승화시라.
승화시라.
예부터
옛부터
일러 있고
일러 있고
여름이 가고
여름이 가고
가을이 돌아오면
가을이 돌아오면
한로 사풍
한로 사풍
요란해도
요란해도
제절개를
제절개를
봐봐서 제절개를
제절개를
따라서 시작. 제절개를
제절개를
굽히지 않는
굽히지 않는
굽히지 않는
굽히지 않는
한국 단풍도
한국 단풍도
어떠한고
어떠한고
가을이 가고
가을이 가고
겨울이 돌아오면
겨울이 돌아오면
낙목한춘
낙목한춘
찬바람에
찬바람에
백설만
백설만
펄펄
펄펄
휘날리어
휘날리어
음, 음,
으,
음,
으,
음, 세계가
은 세계가
되고 보면
되고 보면 월백
월백 설백
설백
천치회 가니
천치회 가니
모두가 백바르
모두가 백바르
벗이로구나.
벗이로구나.
무정세월은
무정세월은
덧없이 흘러가고
덧없이 흘러가고
이내 청춘도
이내 청춘도 아차 한번
아차 한번 흘러가면 늙어지면 미안합니다.
늙어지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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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청춘을
다시 청춘을
흐 다시 한 번 더. 다시 청춘을 흐
다시 청춘을
흐 시작.
다시 청춘을
어려워라.
어려워라.
우와.
우와.
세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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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번님내야
번님내야
이내 한 말
이내 한 말
다시 이내 한 말
이내 한 말
들어보소.
들어보소.
인생이 모두가
인생이 모두가
백년을 산다고 해도
백년을 산다고 해도
병든 날과 잠든 날
병든 날과 잠든 날 걱정 근심
걱정 근심 다 제하면
다 제하면
단 사십 도
단 사십 도 못살 인생 아차 한번
못살 인생 아차 한번 죽어지면 죽어지면 북망삼천은
죽어지면 죽어지면 북망삼천은
북망삼천은
북만산천은
흙기로구나.
흙기로구나.
사
사
아후에
사후에
만반진수는
만반진수는 부려
부려 생전에
생전에
일배주만도
일배주만도 못하느니라.
못하느니라. 세월아
세월아 세월아
세월아 세월아
세월아
가지 말아라.
가지 말아라.
아까운
아까운
청춘들이
청춘들이
청춘들이야 이거. 청춘들이
청춘들이
다 늙는다.
다 늙는다.
세월아 가지 마라.
세월아 가지 마라.
가는 세월 어쩔 거나.
가는 세월 어쩔 거나.
늘어진
늘어진
오, 잘한다. 개수나무.
개수나무.
개수나무 아니고
개수나무.
시작.
개수나무.
또 그러다 또 개수나무 아니고
개
개수나무.
아니야.
개수나무.
이렇게 시작.
개수나무.
끝거리다. 끝거리다. 대랑
에라
매달아놓고
매달아놓고
국곡투식 거는 놈과
국곡투식 거는 놈과 부모부려
부모부려 하는 놈과
하는 놈과
형제 화목 못하는 놈
형제 화목 못하는 놈 차례로
차례로 자보다가
자보다가
저 세상
저 세상
먼저
먼저
보내버리고
보내버리고
나머지 본님네들
나머지 번님네들 서로
서로 모아 앉아서
모아 앉아서
모아 앉아서가 아니고 모아 앉아서
모아 앉아서
한 잔 더 먹소.
한 잔 더 먹소.
한 잔 더 먹소가 아니고 한 잔 더 먹소.
아니, 한자 안, 한자 안.
한 잔 더 먹소.
잠깐만, 말 끊을 거야? 한 잔 더 먹소.
한 잔
시작.
한 잔 더 먹소.
더 먹소.
더 먹소. 한 잔 더 먹소.
그만 먹게.
그만 먹게.
하면서
하면서
허드렁
거드렁
거리고 놀아보세.
거리고 놀아보세.
얼씨구 잘한다.
잘했어. 아이고.
나이스. 나이스.
저 됐습니다. 진도아리랑 끄 끄시고요. 진도아리랑 하나 주시고.